아, 잠깐만. 쾌도스는 아니겠지? 홀더 홀더 홀더.
등 뒤를 조심해.
아, 진짜. 아, 속상해. 그냥 빨리 이에스씨 들고 나왔어야지. 난 홀더라고 믿을래. 어차피 캐도식 못 이겨. 그냥 맨 왼쪽 일 코스인 홀더라고 믿을래. 제발.
살아남지 못하리라.
어, 버그인데? 안 바뀌었는데?
잘 부탁해.
달려 달려. 폭격 로봇 꽤 좋을 수 있거든? 이거 나중에 안녕 나왔을 때, 깔깔대는 발명가 나왔을 때 그거 되게 잡기 힘들 수 있어. 아, 해도 된다니까? 나 어제 쾌도스로 홀방면한테 졌다니까?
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지.
난 졌다니까? 얘도 질 수 있어. 딜카드 딜카드. 따라와 따라와. 매턴 삼 딜 누적됩니다. 아파요. 오케이, 수액, 템포 수액. 다음 턴에 어설프게 버틸라 그러면 혼내줍니다. 어? 미라클인가? 아, 아 설렜잖아.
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.
자충망. <laughs> 까불지 마라. 다 본체 간다. 무기로 한 대 쳐야죠. 그럼 체력 십오에다가 십삼까지 떨어지죠. 얘가 다 본체에 다섯 발 들어가면 참 좋겠지만 어차피 죽는 거 얘네 둘밖에 없어.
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지.
뭐 퀘스트, 아, 깬 줄 알았잖아.
빨리 선택해야 해.
새끼 공포불 없었어. 있었나? 아잘리나 왜 쓰는 거냐고요? 버티는 덱이라서. 자, 방패 한번 올려주고요. 아, 왜? <laughs> 아, 너무 템포가 느려지잖아. 여기서 그거 뽑자.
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지.
삼 데미지. 쪽쪽쪽쪽.
네 번만 쏘면 돼.
한잔하지.
난 그리고 하수인 안 내는 거야. 그럼 상대가 흉포한 비늘가족으로 체력 회복할 게 없음.
내 발명품이 마음에
쪽쪽이 네 번 뽑으면 돼.
한잔하지, 친.
퀘스트가 타진 않을까? 음, 아니야. 지금은 이거 쓰는 게 좋겠죠? 따라와, 따라와. 근데 와가 아닌 게 어차피 퀘스트 깨면 얘나 얘나 똑같아요.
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지.
근데 내가 어제 졌을 때 상대는 피오를 끼고 있었고 앨리스를 넣고 여기서 올빼미를 뽑았었어. 빙정을 뽑아서 빙정 얼리고 그 다음에 올빼미를 썼었어. 아, 그 칼리모스 썼어.
얼어라, 부서져라.
빈신! 아, 아, 왜 바뀌냐! 아, 딱 삼 데미지였는데. 상대 발리를 안 나오면 이길 수 있음. 턴 넘기나?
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.
일단 영능. 무기차고 본체 꿀밥! 꽁! 이러면 세대. 오, 그렇지! 아직 몰라. 꽁! 비늘 가지고 안 내줌. 아니.
피울 한 장이었으면 킬각이었는데.
이건 티씨 두 장 쓰자. 티씨 두 장을 쓰는데 영능을 여기나 여기다 써놓고, 아, 어, 뭐야.
선택지가 정말 많아. 빨리 선택해야 해.
그 밥으로 올려서 다시 내기.
어, 잠깐만. 아, 얘 속공이지?
이거나 받아라. 이거나 받아라.
이건 안 때려줘. 아, 까비. 그럼 이거 잡고 영능을 본체 쓸 수 있어. 이걸?
Job's done.
이걸?
자, 당신의 운을 시험해보세요.
얼어라, 부서져라.
네가 사람이냐? 네가 사람이야?
계획이 필요하겠는데.
시간 낭비라뇨, 여러분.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. 저는 여러분께 즐거움을 드릴 수 있다면 얼마든지 시간 낭비할 수 있다고요. 아시겠어요? 아시겠냐고요? 아, 하기 싫다. 이억 오천만 원이요? 전 그 돈 없어도 살 수 있어요.
안 즐거우니까 나가주세요.
전 이억 오천만 원 여러분을 위해 과감히 포기할 수 있어요. 여러분이 메꿔주시겠지.
이건 어떨까?
한 달에 삼만 원씩만 후원하면 한 달이면 육, 아, 지금 삼천 명이니까 한 달에 구천만 원. 그러면 세 달만 벌면 이억 칠천이야. 개꿀. 아니, 블리즈컨 나갈 필요 없겠는데?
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.
아, 세 달만 벌면 되는데? 누가 해주냐고요? 해줘요 좀. 이거 사사로 갖고 오나? 아니지. 사사로 안 갖고 오지. 아, 참. 사사로 갖고 와? 아, 진짜? 아, 진짜? 아, 진짜?
이거나 받아라.
네 영혼은 이제 내 손 안에 있단다.
오! 아, 서순. 이 돌진 아님.
형 이제 안 무서워요. 옛날처럼 협박해도 안 먹혀요.
그래요? 어쩔 수 없지 뭐. 근데 얘 내고 가, 다시 갖고 올라오면 일일이지. 맘과 소멸로 아잘리나 갖고 와서 계속 돌진으로 때렸어야 되나? 야, 난 이거 없는데 넌 어디서 났냐? 오른쪽. 이 속공이잖아. 아, 되게 나가고 싶은데 뭔가 나가고 싶은데 뭔가 이길 것 같기도 해서.
카드가 거의 없어.
상대 탈진딜 발리라가 없는 무과금지일 수도 있다. 아.
죽음의 그림자에서 벗어날 수 없다.
철수형 쾌도 상대로 노루가 약 빨다가 도적이 퀘스트 깼을 때 아잘리나로 손패 바꿔서 우리가 쓰는 건 어때? 별로인가?
<laughs> 재밌을 것 같은데 소멸 맞으면 끝나잖아.
카드가 없어.
탈진 데미지 아, 지겠지 이거. 근데 상대 여덟 장밖에 없어. 근데 고르곤졸라가 있는데.
소멸. 망했네. 자폭! 나도 캐도 탈래. 아, 열받아.